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빠가 이제 출산하고 나서 처음으로 출근하는 날이어가지고 혼자 육아를 하게 되었어요. 소위 말하자면 독박육아, 24시간까지는 아니고 독박육아 12시간? 이제 오늘 혼자서 보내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빠는 출근을 했고요. 지금은 9시 반이 조금 넘은 상황이고, 저는 지안이 밥을 주고 지금 이제 저도 밥 먹으려고 합니다. 지안이는 지금 자고 있어요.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혼합수유를 하고 있어가지고 새벽에는 지금 분유를 줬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8시 안 돼서 7시 반인가? 그쯤에 이제 직수를 한번 하고 또 방금 9시쯤에 직수를 또 했어요. 근데 지안이가 중간중간 안 자고 눈을 또망또망 뜨고 뭔가 계속 하품은 하는데 못 자는 그런 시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이 조금 힘들어요. 안아서 재우려고 해도 자지도 않고. 근데 이게 애들이 급성장하는 시기여가지고 그렇대요. 그래서 오늘 그 시간만 잘 보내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아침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빠가 미역국을 끓여가지고 다 얼려놔서 저는 이렇게 미역국 데워 먹기만 하면 돼요. 괜찮아, 괜찮아. <laughs> 지안이가 1시간 동안 안 자고 눈 뜨고 울고 먹고 싸고 이래가지고 밥 숟가락도 못 들고 지안이 지금 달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쭈쭈까지 다 먹고 지금 소화시키면서 잠이 들었어요. 영호 보고 싶어요. 오전에 이렇게 마의 시간이 오전부터 올 줄 몰랐거든요.
진짜 정신 털린다. 배고프고 목마르고 잠은 오진 않거든요. 배고프고 목말라요. 목마른 게 제일 커요. 그래도 엄청 걱정했는데 오빠 없이 이 시간을 어떻게 넘길 수 있을까 엄청 고민했는데 그냥 막상 닥치니까 닥치는 대로 막 어떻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멘탈은 털렸지만 그래도 시간은 간다. 그리고 지안이가 이렇게 직수하고 잠들어줘서 다행이죠. 저번에는 한 3시간 깨 있었다니까요. 근데 이번에는 그래도 1시간이니까 양호합니다. 미안. 진짜 너무 힘들다. 밥 다시 먹으려고 앉아서 식은 밥 딱 먹고 있는데 한 3입 먹었나 4입 먹었나 그랬는데 바로 뽀찌 일어나가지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다시 밥 먹이고 응가 싼 거 치우고 우는 거 달래고 어쩌고 하면서 지금 어영부영 2시간? 1시간? 아무튼 그 정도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서야 뽀찌가 잤어요. 잠들었어요. 또 언제 일어날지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거의 2시간 반 깨 있었나? 그 정도 깨 있다가 다시 잠들었어요. 와, 아까는 진짜 너무 눈물 날 것 같았어요. 아까는 여기 싱크대에 서가지고 남은 미역국 여기서 원샷 때리는데 진짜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니구나 싶었다니까요. 진짜 슬펐어. 엄마들이 왜 서서 밥을 먹었는지 알겠어. 오늘 벌써 5번째 직수입니다. 아까 뽀찌가 부채고 나서 한 3시간 잤거든요. 그리고 저도 같이 뽀찌랑 한 1시간 잤어요. 그러고 나서 뽀찌 일어나가지고 지금 직수하고 이렇게 또 주무십니다. 응, 할머니다. 엄마.
우식이는 아직 뽀찌가 좀 무서운 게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좀 다가가기가 아직 어렵나 봐요. 계속 이렇게 맴돌기만 하고 <laughs> 쭈구리처럼 자꾸 저렇게 있어요. <laughs> 이거 이제 마더케이 손톱깎이 세트를 샀는데 가위로 뽀찌 발톱을 처음으로 잘라봤습니다. 오, 기저귀 간지 얼마 안 되는데 또 실을 싸셨어요. 아가들은 놔두고 있으면 계속 실을 싼다고 하더라고요. 우식이는 뽀찌한테 가지도 못할 거면서. 그리고 이건 여기는 지안이 침대인데 오늘 처음으로 개시했어요. 그리고 이 매트 진짜 저희는 비싸기도 하고 우식이 우박이 때문에 쓰지도 못하는 토퍼거든요. 뽀찌는 좋은 거 해주려고 여기는 우식이 우박이가 잘 범접하지 못할 테니까 좋은 걸로 해줬습니다. 아, 그리고 좀 많이 시원하게 해줘가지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좀 시원하게 해줬더니 얼굴 그 태열인지 좁쌀 여드름인지 이런 게 좀 많이 가라앉았어요. 드디어 따뜻한 저녁을 먹습니다. 점심은 못 먹었고 아까 아침 겸 점심으로 차디차게 식은 미역국을 먹었어요. 이거는 오빠가 이제 제가 수유를 하니까 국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 그래서 소고기 뭇국을 끓여줬습니다. 그래서 이거 데워가지고 밥을 드디어 먹습니다. 그래서 호다닥 이렇게 먹습니다. 알딸딸딸딸. 지안이 기저귀 갈고 맘마 먹자. 엄마가 맘마 해줄게. 어휴, 어휴. 맘마 달라고, 맘마 달라고. 맘마 먹은 지 얼마 안 됐잖아. 저녁을 또 세 숟가락 먹었는데 지안이가 일어났어요. 우리 지안이는 엄마 밥 시간을 아주 아주 잘 알아요. 오야, 오야, 오야. 치열한 밥상과 <laughs> 지안이 분유와 진짜 집 꼬라지 좀 보세요. 어쩔 수 없나 봐, 이게. 저는 뽀찌 트름을 마저 시키고 재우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지안아, 그냥 구경하는 거야? 응? 응?
지금은 밤 12시고요. 오빠는 10시 넘어서 왔어요. 그리고 뽀찌는 그 이후에도 또 각성 상태로 있었어요. 어머 어머. 그래서 뽀찌를 또 지금 또 재우고 이제야 좀 쉽니다. 오늘 독박육아 힘들었다. 진짜 혼자서 육아하는 사람들 엄청 대단해요. 특히나 모유 수유 하시는 분들, 그분 더 대단해요. 저희는 또 모유 수유와 분유 수유를 어떻게 할지 또 회의를 하고 오늘 또 잠깐 자볼 예정입니다. 오, 카메라로 보는데 눈동자 밑에 또 다른 눈동자가 있는데? <laughs> 아, 진짜 고되다. 일단 애가 안 자는 게 너무 힘들고, 그리고 뉘어놓으면은 갑자기 눈 뜨는 것도 힘들고요. 먹었는데도 뭔가 쩝쩝거리면서 우는데 이유를 몰라서도 어렵고요. 그리고 뽀찌가 조금 체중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뽀찌 들고서 이제 응가 씻기는 게 빡셉니다. 무튼 독박육아 끝! 그치만 다음 주 월요일에 한 번 더 또 독박육아가 있어요. 분유라떼 먹고 얼큰하게 취하신 분. 카메라로 보니까 볼이 더 빵빵해졌네. 응? 아직까지는 간식을 해먹을 수 있는 여유를 부립니다. 불고기와 부침개가 맞나? 불고기 부침개. 짠! 오. <laughs> 뽀찌 지금 네 번째 샤워다, 그치?
음.
네 번째 샤워 시키는데 머리를 감기는데 거의 탈모처럼 머리가 빠져요. 오, 너무 신기해.
마음 아프게 그러지 마, 탈모처럼이라니.
아니, 이제 새 머리가 나겠지. 애기가 눈을 떴어요. 지안, 졸리지? 졸려요? 아, 볼살 부자. 밥 먹고 볼살만 쪘어요. 육아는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지안이가 팔다리를 휘적휘적 하고 있는데 어떤 상태인지 모르겠어요. 우리 뽀찌가 많이 컸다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 이 알프레미오 수유 시트에 이렇게 앉혔을 때 원래 한 요 정도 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이만큼 와요. 그때 진짜 한 뼘 정도 이만큼 남았거든요. 2주 만에 지금 요만큼 자랐어요. 그리고 우리 뽀찌는 지금 5kg가 넘었고 이따가 오늘 한 번 더 재봐야겠다. 몇 킬로 됐는지.
가시죠. 본인 같은 4kg, 40kg.
오늘은 우리 뽀찌가 30일 되는 날이고요.
무화과의 달콤함과 김치 전복이 잘 자고 있어요.